우리가 죄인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저주 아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명하여 불러내어 이 시대에 참소망교회를 세우셨고, 아버지 시대의 재앙을 막을 그런 주역으로 쓰시려고 우리를 불러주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 오늘 이 시간에 나의 신앙의 정체성을 발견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철저하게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하고 내 중심과 세상 성공 물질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잡혀있던 우리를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세워주셨사오니, 사실적인 이 예배가 영이신 하나님 앞에 진정과 신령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가문의 우리 개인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에 철저하게 우리를 속이고 아버지 하나님 적당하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복음소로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사단의 그 원수의 아버지 하나님 궤계를 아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우리 참소망교회를 세워주심이 정말 이제 우연한 아버지 하나님 역사가 아니었고, 하나님께서 정말로 이 시대에 호남이라는 이 큰 틀을 보게 하셨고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사실적으로 이 일들이 기도에 응답되어지고 호남의 아버지 하나님 이 캠프가 뿌리내릴 수 있도록 하나님은 역사해 주셨습니다. 나아가서는 우리 한국 우리 교단에 정말로 이 전도의 불씨가 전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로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전파될 수 있도록 축복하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뿐만 아니라 저 세계 유럽까지 이 복음의 시대를 열어가는 우리 교회에 정말로 우리 중직자들, 우리 성도들 그릇을 크게 입을 벌리게 하시고 내 자신의 한 사람의 자존감이 내가 복음을 알고 아버지 이 일에 마음만 두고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정말로 이 공동체를 이끌어 가시는 데에 성령이 역사하시는 가운데서 우리 성도들이 시대에 정말로 이제 기념비적인 축복을 남을 자로 하나님께서 써 주실 줄을 믿습니다. 강단 말씀이 그냥 지나갔을지라도 오늘부터 이 강단 말씀이 하나님이 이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이 기도가 되어지며 모든 문제 앞에서, 사건 앞에서, 실패 앞에서, 육신의 생각 앞에서 정말로 이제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문제를 넘고 복음의 하나 되는 일에 우리 자신들을 완전히 들어 헌신할 수 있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을 장중에 붙들어서 하나님 아버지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모든 성도들이 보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이제 물심양면 기도로 돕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오며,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목사님과 정말로 마음이 통하고 생각이 통하고 기도가 통하고 늘 목사님 마음 의중에 우리 성도들의 아버지 하나님 그 신앙에 아버지 하나님 그 작은 헌신이 기억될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열왕기 이제 상하를 보면서 다윗 왕의 이후에 아버지 열 왕들의 신앙을 저희들은 철저히 보고 배웠습니다. 한 사람의 아버지 복음 가진 자가 민족까지 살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후대의 실패에서 아버지 하나님 후대가 또 망하고 아버지 정말로 이제 연속되는 이 저주를 보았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는 후대 복음화에 하나님 아버지 이제 관심을 가지고 후대가 복음 받지 않으면 반드시 망한다는 사실을 우리 성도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그 선교원 아버지 비록 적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들의 한 사람의 복음의 사람이 나오면 시대를 살린 그런 인물의 소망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고, 또한 우리 협동조합, 어린이 협동조합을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러나 기도하는 종들을 통해서 모든 아버지 조합원이 구성되고 반드시 어린이 이 공동체가 아버지 하나님 실현될 줄을 믿고 우리 성도들이 협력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렘넌트가 이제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후대에 길이 아버지 천대까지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복음의 Remnant 모든 과정을 시설을 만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목사님 말씀 아버지 하나님 선포하실 때에 주의 성령께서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하나님의 주시는 영감과 지혜와 능력과 아버지 하나님 명철함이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선포되어 주는 귀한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우리 성도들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우리 여러 계층의 아버지 하나님 모든 우리 기관들을 붙잡아 주시며, 아버지 한 또 월요일부터 캠프에 들어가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캠프 우리 모든 아버지 전도대원들 발걸음을 인도해 주셔서 여수의 흑암이 무너지는 캠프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찬양을 통해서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